안녕하십니까, 홍성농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네 동생들의 도움을 받아서 비닐하우스를 짓습니다. 어, 해머 드릴로 이렇게 먼저 이제 구멍을 뚫고요. 음, 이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다음에 이제 휘어놓은 이제 골조를 이제 세웁니다. 세 사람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이 무리고요. 이 자막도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이 조리개를 이제 조립을 해야죠. 근데 이게 손가락 끝 힘이 굉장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좀 힘을 좀 많이 써야 됩니다. 요령도 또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완성된 제일 하단부에 이제 완성된 모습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수평을 잡기 위해서 중앙 표시줄을 띄우고 이제 대들보죠. 대들보를 또 이제 <laughs> 위에 올려야 고정이 되죠. 표시를 합니다. 딱딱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거든요. 어, 이게 이제 이 파이프를 최대한 밑으로 이제 내려서, 어, 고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평을 이제 땅을 고르고요. 밑으로 쳐서 내립니다. 이렇게. 그다음에 골조 간격 조정을 하기 위해서 예, 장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또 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굉장히 좀, 음, 초보한테는 힘이 듭니다. 이제 자막에 나가는 대로 이 각도, T 고정구를 이게 유념을 해야 됩니다. 이게 보다시피 이렇게 렌즈를 먼저 고정을 하고 드릴 작업합니다. 이거 처음 해보는데요. 굉장히 떨렸어요. 이제 쫄대라고 그러죠. 이거를 이제 부착을 하고 여기에 이제 치마 비닐을 이제 씌우기 위해서 여기다 검정색 치마 비닐 씌우려고 하는 겁니다. 아, 드디어 이제 오늘 하루 끝났습니다. 자, 여기 자막이 나갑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팁입니다. 여기 비닐에 표시된 글자 유의라고 돼 있죠. 여기 지금 예, 표시된 대로 밖에서 보여야 됩니다. 이렇게. 이건 안에서 찍은 겁니다. 여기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스프링으로 비닐을 이제 고정을 하고요. 요거 클립 끼우는 것도 요령이 있더라고요. 한쪽부터 이렇게 끼워야 됩니다. 이것도 역시 이제 스프링을 고정을 해서 비닐의 움직임을 이제 방지하죠. 이거 굉장히 유념해 주셔야 됩니다.
넘겨! 잡아내려.
제주도 초가집 그 새끼줄 매기 생각하십시오. 완성된 상태입니다. 네. 아주 튼튼하게 잘 지어졌습니다. 동네 동생들 고생 많았어요. 네. <laughs>